오늘 서해선을 타려고 일산역에 왔습니다. 일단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일단 들어가자. 아, 제가 제일 늦어가지고 네, 빨리 올라가겠네요. 다행히 등록을 해놔서 저번에 이 두 달 전에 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큰 손실 나면 안 되니까.
저희는 탑승 중간에 모시기 어려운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체할 것 같아. 너무 급하게 먹었어. 와, 또 간다. 아, 그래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짜잔! 거의 삼십 명 되는 지금 선생님들이 버스를 타러 가고 있어요. 우와. 안녕. 여러분, 열린학원 워크샵 Let's go! 오랜만이다. 제주. 우와, 진짜 멋있다. 아, 뭔가 되게 평화로워 보여. 아, 좋다 진짜. 워크샵을 했지만 그래도 진짜 좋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야, 여기, 여기 커피숍 가나 보다. 너무 이쁘다. 남자들끼리 건전하게 커피를 마십니다.
여기 유명한데요.
아, 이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와, 진짜 좋다. 와, 아마 이제 숙소로 갈 것 같아요. 우와, 귤, 귤. 안녕. 귀엽게 생겼구나. 우와,
다들 고기 기다리고 있는데.
고구마.
그래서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쪽에는 술을 마십니다. 아, 이제 등산하러 가려고 합니다. 일단 잠을 <laughs> 한숨도 못 잤어요. 아, 제가 두 가지를 착각했습니다. 아, 첫 번째는 열다섯 명이 한 방에서 잔다는 사실 제가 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코 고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라는 사실을 제가 놓쳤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네 시에 하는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볼 수 있었어요. 지금 너무 졸려요. 이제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둘, 셋, 하나. 아, 아래로 할까요?
아래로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대피소에 다 나갑니다. 아, 대피소 왔습니다. 와, 이번에 다 챙겼어요.
정상 정상.
네, 이제 시작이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빨간색이네?
이제부터 빨간색입니다. 자, 갑시다. 오, 이제 약간 가파르기 시작했습니다. 아, 지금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사십오 분 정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와, 아, 진짜 힘들었는데 막상 올라오니까 너무 좋다. 날씨도 너무 좋고, 와, 진짜 너무 이뻐. 아, 다시 내려갈 생각하니까
된보다.
십 분 기다려야 된다. 십 분.
안 추워? 아, 괜찮지?
저는 혼나.
어, 여기 여기. 그죠 그죠. 깔고 앉아. 모자라도 깔고 앉아.
진달래대피소에서 정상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아니 밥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배가 너무 부르네. 혹시 더 많이 올라가야 되나요?
아직 멀었어요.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요?
삼십 퍼센트 남았어요.
아, 그래? 예상한 대로 해야 돼. 어, 뭔가 잘못됐다 지금.
아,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사진을 못 찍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정상 인증했다. 사진도 많이 찍었고 이제 다시 내려가야 되는데 어, 지금 이만큼 올라왔거든요. 이만큼 올라와서 음, 이만큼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갈 때가 더 문제다. 그래서 보호대도 샀어요. 보호대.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 봅시다. 우와, 아, 까마귀가 되게 우아하게 생겼네. 멋있다. 아, 내려가는 거, 와, 여기서 보는 경치가 절경입니다. 와, 내려갈 때 조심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좀 왼쪽 무릎이 안 좋아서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와가지고.
와가지고?
아니, 저 한 천오백 미터인가?
네.
거기서 똑 소리 나가지고.
아, 그러면 거기서 올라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그
근데 선생님 한 분이 지금 무릎을 다치셔서 네, 속도가 굉장히 더딥니다. 진달래밭 안내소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또한 한, 한 네 시간 걸어 내려가야 되나? 세 시간? 이제 진짜 어두워졌습니다. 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아, 진짜 다 왔다. 하루가 걸렸네, 하루가. 급하게 수영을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덟 시까지 사용 가능하죠? 네, 그럼 조금이라도 사용. 우와, 수영장에 왔습니다. 우와, 진짜 좋다. 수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여기가 몇 시야? 여덟 시까지라서 후딱 수영을 해야 될 것 같아. 분위기 너무 좋다. 올라온다.
자, 이게 뭐였죠 이름이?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해, 이거 하고 돼. 유린기.
쌤들 아니었으면 아직도 산에 있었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뭐야? 이건 유린기고요.
고생했다. 완전히 퍼진 상태로 내려왔어 진짜.
이건 차슈.
완전히 퍼져가지고 마지막에는 정신력으로 내려왔어 진짜.
이거는 타이치킨이고, 이거는 삼겹살 냉채.
안 내려갈 수는 없잖아.
이거는 새우 냉채.
<laughs> 거기서 잘 순 없잖아.
이거는
아, 누가 옆에 좀 있으면 화이팅이다.
피자예요.
그러니까 같이 있어서.
네, 네, 이거 맞아요. 네. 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그 수영을 하고 급해가지고 탈수기 이걸 넣고 그냥 나왔어요. 한라산 왔다 갔다 하느라 진짜 힘들었는데 진짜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납니다. 공항에 왔습니다. 이제 또 가야 됩니다. 어, 잘 도착했고요. 어, 아까 선생님들하고 모두 빠빠했습니다. 안녕. 저도 이제 어, 집에 가서 한숨 자고 수업 준비하고 또 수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기약하며 안녕.